안녕하세요. 진짜한국 청취자 여러분. 오늘 심층 분석 시간에는 얼마 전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과 충청 지역 주민들의 타운홀 미팅, 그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당시 생중계 영상 기록을 바탕으로 그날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는지 핵심 내용과 좀 주목할 만한 부분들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소상공인 채무 문제나 과학기술 정책 같은 좀 굵직한 현안들을 다루기로 했었죠.
맞습니다. 그런 계획이었는데 실제 현장은 어땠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뜨거웠던 이슈, 소상공인 채무 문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대통령이 코로나 시기 어려움이 개인에게 너무 많이 전가됐다, 이런 점을 지적하면서요.
네. 특히 그 7년 이상 된 5천만 원 이하 소액 장기연체 채무는 좀 탕감해줄 필요가 있다 이런 제안을 했죠.
탕감이요? 그럼 뭐 도덕적 해이 논란 같은 건 없었나요? 일부러 안 갚는 사람들 생길 수 있잖아요.
네, 그 우려가 당연히 나왔죠. 근데 대통령은 아니 7년이나 신용불량자로 살면서 버틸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 이렇게 반문을 했어요. 그리고 금융기관들이 이미 그 부실 위험을 이자에 다 반영해서 이익을 받고 또 부실 채권을 막 헐값에 넘기면서 정작 채무자만 고통받는 거 아니냐 이런 구조적 문제도 지적했고요.
아, 그런 맥락이 있었군요.
네, 개인 간의 빚은 해당 없다는 것도 분명히 했고요.
현장 반응은 어땠어요? 소상공인들은 당연히 반겼을 것 같은데.
그렇죠. 소상공인 단체장은 환영 입장이었고요. 근데 또 다른 쪽에서는 아니 성실하게 빚 갚아온 사람들은 뭐가 되냐 이런 형평성 문제를 제기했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차라리 그런 성실 상환자들한테는 뭐 보증 한도를 늘려준다든지 이런 맞춤형 지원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도 나왔고요.
단순히 빚 탕감 찬반 이걸 넘어서는 이야기들이네요.
맞아요. 또 어떤 변호사분은 폐업한 소상공인들이 파산이나 회생 절차를 밟는 게 얼마나 힘든지 그 사회적인 낙인 효과 같은 현실적인 어려움도 이야기하더라고요. 한번 실패하면 다시 일어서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정말 복잡한 문제군요.
그렇죠. 정책 하나에도 이렇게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다음으로 과학기술 정책 논의로 넘어가 볼까요? 대통령은 미래 먹거리로 AI 같은 첨단 기술 중요성을 엄청 강조했죠. R&D 투자, 인재 양성 이런 거요.
네, 맞습니다. 과학기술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면서 집중 투자랑 육성 의지를 밝혔어요. R&D랑 인재가 핵심이다, 이렇게요.
그런데 정작 현장의 과학기술계 목소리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분위기가 어땠나요?
아, 상당히 좀 절박했습니다. 특히 예전에 R&D 예산이 확 깎였을 때 그때 충격이 컸던 모양이에요. 연구가 막 중단되고 동료 연구원들이 해고되고 이런 경험들을 막 토로하시더라고요.
아, 연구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불안했겠네요.
네.
그래서 예측이 불가능한 예산 문제, 그리고 위에서 딱 정해서 내려주는 연구과제, 이른바 top-down 방식, 이런 거에 대한 문제 제기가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듣고 보니 연구 환경 자체에 대한 불만이 많았던 거네요.
그렇죠. 뭐 외국에서 뛰어난 인재를 발견해도 국내 블라인드 채용 규정 때문에 바로 데려오기 어렵다. 이런 현실적인 문제도 나왔고요.
스타트업 대표 같은 분은 과제에 선정됐는데도 자금 지원이 늦어져서 애가 탄다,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
정말 구체적인 어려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연구자들이 요구한 건 뭐였나요?
결국은 예측 가능한 예산 시스템을 만들어달라. 그리고 연구자 중심으로 좀 자율성을 보장해달라. 안정적인 연구 환경, 뭐 정규직 전환이나 처우 개선 이런 것들을 한 목소리로 요구했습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하면서 정작 연구할 환경이 안 되면 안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런 절실함이 느껴졌죠. 부처 간의 칸막이 없이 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조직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그런데 좀 의외였던 점은 대통령은 원래 충청권 메가시티나 CTX 같은 굵직한 지역 발전 얘기도 좀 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아, 맞아요. 근데 그 관련해서 책임 있는 공직자들, 뭐 시장님이나 도지사님 같은 분들이 국회 일정 같은 이유로 불참을 했어요.
아, 그럼 좀 김이 샜겠네요. 지역 현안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기대했던 분들도 많았을 텐데요. 특히 전국에서 지켜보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요.
네, 그래서 좀 깊은 논의는 어려웠다고 대통령도 언급을 했고요. 대신에 행정수도 이전 관련해서 제2집무실이나 국회 세종의사당 추진 의지를 다시 한번 밝히는 정도였죠.
그런데 여기서 좀 특징적인 현상이 나타났다고요.
네, 바로 그 지점인데요. 이렇게 큰 정책 토론회를 기대했던 자리였는데 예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개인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는 데 시간을 많이 할애했다는 겁니다.
아, 개인 민원이요? 어떤 내용들이었어요?
정말 다양했어요. 뭐 재개발 보상 문제부터 시작해서 연구기관에서 부당하게 해고당했다는 분, 콜센터 노동자인데 AI 때문에 일자리 잃을까 봐 걱정된다는 분, 환경미화원 처우 개선이랑 직영화 요구, 또 어디는 재활용 선별장 설치 반대, 어디는 LNG 발전소 반대, 지하상가 입찰 문제, 공무직 처우 개선 요구, 정말 끝이 없더라고요.
와, 정말 많았네요. 정책 토론회라기보다는 거의 민원 해결 창구 같은 느낌이었겠어요.
네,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었죠. 그래서 대통령도 좀 난감해하면서 개별 사안에 자기가 직접 개입하는 건 직권남용 소지가 있어서 어렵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아, 하긴 대통령이 일일이 다 해결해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렇죠. 대신에 서면으로 제출하면 꼭 검토하겠다고 약속은 했고요.
그러면서 이런 자리가 개인 민원 해결보다는 좀 공동의 문제를 함께 논의하는 민주적인 토론의 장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 부분은 좀 생각해 볼 지점이네요. 정책 결정자와 국민 간의 소통 방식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번 타운홀 미팅은 소상공인 채무 조정이나 과학기술 투자 같은 국가적인 의제와 또 당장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개인들의 절실한 목소리가 부딪히고 또 공존하는 좀 복잡한 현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대통령은 큰 틀에서의 방향 제시에 주력했지만 개별 사안에 직접 개입하기는 어려운 그런 한계도 보여줬고요. 특히 관련 지자체장들의 부재로 지역 현안 논의가 깊어지지 못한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러게요. 최고 지도자와 직접 만나는 정말 드문 기회인데 청취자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 이런 자리에서 내 개인적인 고충을 먼저 이야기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사회 전체의 미래를 위한 정책을 논의하는 게 우선일지.
참 어려운 질문이죠. 정답은 없을 겁니다.
네. 다만 이런 직접 소통의 장이 어떻게 하면 개인의 목소리도 놓치지 않으면서 동시에 좀 더 건설적인 정책 토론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그 균형점을 찾아가는 게 우리 모두의 숙제가 아닐까 싶네요.
네, 한번 같이 고민해 볼 문제입니다.